자, 삶이 재밌어집니다. 타로를 배운다면 이번 시간에는 다섯 장 타로 리딩 상담 확장편입니다. 자, 다섯 장 리딩. 자, 다섯 장은 어쩔 때 본다고 했죠? 다섯 장은 결정해야 될 것, 그리고 당장 처한 사항들에 대한 문제 해결이라든가 아니면 뭐 선택 사항에 놓였을 때 해결 사항들을 다섯 장을 뽑아서 우리가 보기도 하죠. 자, 다섯 장은 기본기에서 또 기본입니다. 다섯 장은 훈련을 많이 해야 됩니다. 먼저 뭐부터 본다 했죠? 삼 번, 사 번을 익혀야 되죠. 일 번 첫 번째로 삼 번, 사 번을 보고 빨리, 어, 직면해서 판단해야 되죠. 자, 직면했던 현재 상황, 그죠? 그리고 문제 핵심 삼 번. 그리고 일 번은 현재 이 사람의 상태. 자, 그리고 이 번 카드는 다가올 방향과 어떻게 보면은, 어, 방해도 되지만은 다가올 흐름입니다. 흐름. 흐름과 지금 오 번은 결과. 자, 결론을 내린다 그죠. 그래서 일 번이 이제 결과로 흘러가는 과정에 있죠. 그래서 삼 번 카드와 사 번 카드를 먼저 익혀야 됩니다. 사 번 카드는 오감, 그러니까 물줄기, 다섯 물줄기가 밑으로 내려서 내려온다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신의 손으로 지금 받쳐들고 있는 컵, 이 컵은 신선이라는 어떤 메시지, 메시지도 있고 감정이라는 어떤 폭포수를 흘러가 넘-, 넘치게 된다는 거는 오감이 열렸다. 내가, 어, 감정이 열렸다는 거는 내 감정이 닫혀 있었던 상황들이 있었다면 정서적인 장이 열렸다는 거죠. 내가 마음이 들뜬다든가 마음의 어떤 감정들이 열려서 시작됐다는 거죠. 에이스는 시작됐죠. 어떤 시작이 됐죠? 정서의 장이 시작됐다. 뭔가 마음이 들뜬다. 그래서 신의 어떤 섭리와 포함돼서 내 정서적인 만족과 마음의 평화가 있다. 동전 이파리를 물고 비둘기가 동전 이파리를 떨어뜨려서 딸랑딸랑 딸랑딸랑 이렇게 이런 종소리였던 것이 보이죠. 요 종소리, 종이라는 것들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의 물줄기가 오감이 열려서 정서적인 장이 열렸다는 거죠. 그것은, 어, 인간으로부터 오는, 어, 새로운 어떤 관계로부터 오는 감정들이 열려서 시작됐다는 거죠. 그 시작이 뭐냐라는 거예요. 문제 핵심은 내가 이 삼, 삼 구조의 어떤 삼, 이것은 내가 구조물을 잡는다. 내가 전문가한테 이 지도를 보여주면서 전문가한테 의뢰를 한다는 거죠.
어떤 의뢰를 하냐면 내 전문적인 기술이라든가 투자라든가 내가 물질적인 투자도 될 수 있지만 내가 어떤 프로젝트에 대한 부분, 이것도 새로운 프로젝트가 시작될 때 이 프로젝트를 의뢰한다라는 거죠. 전문가한테. 근데 그것이 디테, 디테일하게 알아보고 조사하고 기초공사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전문가한테 여기저기 알아보고 머리를 맞대서 여러 가지 의견을 주거니 받거니 한다는 거죠. 근데 이, 이것은 현재 상황, 이 사람이 준비하고 있는 일들이죠. 초보자가 모든 것들을 전문적인 어떤 기술을 연마하고 배우고 다음 단계에 넘어가는 이 전문적 기술을 어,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이것은 앞으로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되겠죠. 근데 이번 카드도 가능성을 바라보면서 다가올 방향이랬죠. 다가올 방향, 방해 요소도 되는 부분도 이번 카드가 있습니다. 방해 요소가 어, 내가 다가올 방향, 다가온 흐름이 어, 잘 될까? 아니면 진짜 가능성이 있을까? 어, 진짜 다가올 방향이 지금 잘 진행될까라는 그것에 대한 부분이 이번 카드에 놓여 있죠. 그래서 이 사람은 준비하고 있는 지팡이가 일이죠. 일. 활동하려고 지금 일은 이거 지팡이가 뭐랬죠? 활동. 활동이고 일이고 추진하고 있는 거죠. 추진하려고 하는 이 토대를 팍팍팍 잡고 땅바닥에 묻혀져 있죠. 그죠? 땅바닥에 묻혀 있다는 건 내가 완성돼 있는 이 과정에서 지금 뛰어들 장소를 찾고 있는 거죠. 그래서 머리를 찔끔 묶고 모험을 하고 비즈니스를 할 장소 이런 것들을 찾고, 그리고 내가 이 막바지에 다다랐을 때도 이 삼 번 카드에 진행되죠. 그, 어, 그러면 이 삼 번과 이 삼 번이 같은 동일성을 느끼네. 그죠? 삼 번에는 결국은 완성을 지금 추구하는, 안정성이든 완성을 추구하기 위해서 가능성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것 확실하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이 다음 단계 결과 오 번. 오 번은 지금 메이저급이네. Major. Major Arcana가 나왔거든요. 이건 Minor Arcana가 다 동시다발로 쭉 나왔으면은 얘는 메이저라면은 아주 큰 일, 아주 큰 사건들, 그리고 나한테 중대한 사건들이죠. 사건, 일들이죠. 상황들이고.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어, 보, 보아즈와 자킨이라고 해서 이 두 개의 중간에 딱 앉아서 상황을 지켜보고 있는 거죠. 내가 갖춘다는 거죠. 내가 갖추는 어떤 시기에 딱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판단을 하면서 내가 이 번, 이 번 카드를 논하겠다. 적절한 판단으로 내가 시작하면서 뛰어들겠다라는 메시지입니다. 준비하고 내가 더 좀 더 디테일하게 준비한다. 초보자의 마음으로.
그러면은 이것을 질문 던지면은 사람을 대입해도 되고 일에 대입을 해도 되고 직장을 대입해도 됩니다. 자, 그러면 내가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과정이라면 이 인연이 나한테 좋을 것인가 라고 질문 던져도 내가 새로운 인연이 시작됐습니다. 내가 계속 뭔가 어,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어떤 전문가한테 의뢰해서 전문가 얘기, 그러니까 내가 연애를 하기 위해서 준비 작업을 충분히 알아보고 알아보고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이렇게 만들어내서 지금 내가 어, 이 연애를 위해서 충분히 준비한다라는 거죠. 여기도 준비하고 있지. 그래서 탁 뛰어든다는 거는 내가 연애를 충분히 이제 설정해서 뛰어들어서 가능성을 보고 관계 형성을 하겠다라는. 하지만 아직 오 번 카드에서 봤을 때는 절 좀 지켜보고 있는 부분도 있죠. 지켜본다는. 오 번이 지켜보고 있는 것도 있고 뒷배경을 갖추는 것도 되고 상황을 지켜보는, 상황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서서히 드러나는 것들, 의식의 흐름을 내가 알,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의식의 흐름을. 이게 의식의 흐름이라는 건 다른 시각으로 보여줄 상황들조차도 바라봐야 되죠. 그래서 오 번 카드를 정말 메이저 카드를 잘 읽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만약에 내가 여인을 만난다면 그 여인은 실질적으로 뒤에 갖춰진 사람일 확률도 오 번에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서서히 드러나는 관계의 형성, 내가 관계를 당장은 아니지만은 서서히 드러나서 관계에 이렇게 형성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준비를 좀 많이 하겠죠. 이 관계는. 만약에 남녀 사랑이 이렇게 진행된다면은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좀 갖춰지면서 지금 시작된다라는 메시지이기 때문에 이 관계는 온전하게 관계가 유지되겠죠. 왜냐하면 어, 철저하게 준비해서 만들어내는 어, 인연이기 때문에 아주 이 사람은 그냥 어, 허투게 빠르게 막 급하게 하지 않을 거라는 거죠. 꼼꼼하게 체크해서 진행할 확률이 높죠. 뭐 일자리 부-, 부분도 일적인 부분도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 그림의 간단한 메시지만 읽었지만 제가 그랬죠. 질문 던지면 이 그림이 더 디테일하게 보인다고. 자, 그래서 우리가 질문을 던지는 방법은 이걸 통해서 읽어내는 거죠. 자, 이렇게 내용을 먼저 삼 번, 사 번을 읽어내면 상대방이 아마 자극을 받고 아마 질문도 던질 수도 있고, 그냥 모든 걸 다 읽어내면 상대방이 분명히 질문을 던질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것은 결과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상황을 지켜보고 드러나고 다른 시각으로 보여줄 것을 지금 주는 메시지잖아요. 근데 시작은 됐고 지금 상황 판단을 해야 되는 어떤 시각, 이런 것들을 기다리면서 좀 바라봐야 되겠죠. 자, 모험을 할 준비는 됐고, 그죠? 어디서 뛰어들지를 가능성을 보고 있고, 자, 질문 맥, 어, 맥락은 문제 핵심은 지금 이거 보면 어때요? 전문가한테 의뢰하면서 준비하고 머리를, 머리를 맞댄다는 거는 이 카드 삼 번 카드는 동업의 기회도 나옵니다. 동업의 기회.
뭐 그렇다면 내가 전문가한테 의뢰를 하기 때문에 어떤 일에 전문적인 어떤 부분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면은 전문적인 부분이 필요하다는 거는 뭐 예술적인 부분에서도 여기에서 예술자, 예술자한테, 예술가한테 의뢰를 한다든가, 일단은 기초를 닦고 얼마만큼 준비하는가에 따라서 이 삼 번 카드가 문제핵심이 됐죠. 그죠? 얼마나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이 결과물은 되게 가치 있고 배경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음이 지금 이것들이 만족도가 있는 거죠. 내가 이렇게 준비하는 과정에서는 만족도가 있, 있으면서 시작되기 때문에 내가 철두철미하게 준비하는 것들이 내가 노력도 하고 준비도 하고 지금 만들어낸다는 거죠. 만들어내면서 앞으로도 계속 이런 것들이 뭐 만약에 직업적인 부분 아니면 일적인 부분, 내가 사업적인 부분도 이게 준비한 것들이 속속들이 이렇게 드러난다는 거죠. 또 물질로, 물질로 드러나서 어, 가능성 또한 내가 사업이, 사업의 가능성 또한 더 넓은 시야로 확보하면서 삼, 그리고 배가 셋, 그리고 나무 이빨 셋, 삼, 삼, 삼 해서 구, 어, 뭐 이제 완성에 맞닥뜨렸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이거랑 좀 다르게 이게 막바지 들어오면서 결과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어, 다른 지역에, 뭐 다른 지역으로 간다든가 다른 외국이라든가 무역을 한다든가 비즈니스가 일어날 확률이 높다고 봐야 되겠죠. 이런 내용만 그냥 전달해도 상대방은 분명히 충분히 자기 메시지랑 연결할 거라는 거죠. 하나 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 카드 또한 삼 번, 사 번부터 읽는 연습을 하라고 했죠. 그죠? 삼 번, 사 번. 자, 삼 번, 사 번을 읽-, 읽어보면 삼 번은 지금 고민을 하고 있죠. 어떤 고민을 하냐면은 내가 이 물질이라든가 현실적인 부분, 내가, 내가 계속 가능성을 보고 만들어내고 했는데 좀 더 가야 되나 아니면은 다른 길로 가야 되나 이 선택의 딜레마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선택의 딜레마란 자체 또한 이 사람이 지금 얼굴 표정이 어, 마-, 모든 거를 점검하고 어, 이때까지 한 거에 대한 것들을 수확을, 수확을 하고 난 다음에 어, 계속 가야 되나 점검하고 또 가능성을 보고 있고 좀 선택의 딜레마도 있고 이런 것들을 지금 쳐다보고 있는 문제핵심에 있습니다. 직면한 현재 상황은 내가 이것에 대한 목표가가 있다. 목표. 그죠? 목표, 만족하는 것들, 이런 만족하는 부분에서 지금 진행하는 게 내가 이게 선택해야 되는 부분이 문제핵심을 떴습니다. 근데 이 만족하는 것들도 일 번 카드도 만족한다는 거죠. 근데 이 만족이 목표 달성인 것도 있고 지금 일 번 카드와 사 번 카드를 지금 보면 자, 일 번 카드는 메이저 아르카나죠. 그죠? Major Arcana The Star는 자신감, 내가 힘든 어떤 과정을 이제 겪고 다음 단계가 The Star, 행운을 얻었다는 거죠. 내가 자신감도 얻고 내가 내 스스로도 어, 리비도를 찾았다는 거죠. 성적 리비도 아니면은 내가 어느 정도 열정이라는 부분, 만족이라는 것들, 나의 에너지 차원에서 나름 내 스스로 조절하면서 가능성, 그리고 진정성, 만족, 자신감, 그리고 건강 이런 부분에서 여기에서 찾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 카드, 이 카드도 만족, 사 번 카드도 만족이, 만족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내가 이 만족하는 거 이상의 내가 가능성을 보고 있기 때문에 좀 지속적으로 더 내가 시간이, 시간이 많이 좀 걸린다라는 메시지가 삼 번 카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내가 이것도 수확도 있지만은 풍족하고 있지만 지나친 생각을 가질 때도 이 카-, 카드가 나옵니다. 지금 그래서 이 펜타클이 칠 번, 칠 번이죠. 그죠? 칠 번 카드 보면은 이 사람은 점검하고 내가 지금 가능성에 대한 부분도 지금 점검하고 있는 부분도 있지만은 지나치게 내가 생각할 때도 이 카드가 나옵니다. 문제 핵심을 봤을 때 지나치게 생각하는 것도 숙고하고 점검하고 있는 것들이 지나칠 부분도 있다라는 메시지가 삼 번에서 맥락을 잡고, 이 번 카드는 제가 그랬죠. 아까 가능성을 보고 보지만은 이 번과 사 번을 요렇게 표시한 거 보니까 이 번은 다가올 방향도 되지만은 방해꾼도 됩니다. 그죠? 그래서 좀 힘든 어떤 부분 또한 내가 약간 지치고, 이게 좀 지나치다는 거는 내가 지치고 좀 약간 좀 정리하고 다음 단계 넘어가는 부분에서도 이 이 번 카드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성장이라든가 내가 노력에 대한 어떤 부분에서는 좀 노력, 노력한 부분에 대한 부분, 이렇게 고생한 것 또한 이렇게 있죠. 그래서 아직까지 남아있는 이 힘든 부분 또한 좀 벗어나고 싶은 욕구도 이 번 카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 번 카드가 이럴까 저럴까 고민하고 있는 거죠. 이거 진짜 계속 가도 되나? 약간의 만족도는 있지만은 내가 조절해야 되는 어떤 것들, 내가 자신감에 대한 어떤 부분, 이런 부분 또한 이런 부분이 만족하지만 내가 삼 번은 계속 더 해야 되나, 너무 긴 장거리의 어떤 기간이 필요한 거 아닐까 하는 문제 핵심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약간 벗어나고 싶은 욕구도 이번에 있다는 거죠. 이게 약간은 이번 카드가 다가올 방향이라 했잖아요. 그죠? 근데 약간 방해하는 부분도 있다는 거죠. 내가 이렇게 고민하는 지나침이 나를 스스로 좀 빠져나오고 벗어나고 싶은 욕구도 생긴다는 거죠. 근데 이건 어차피 성장의 욕구이기 때문에 좀 서서히 좀 빠져나오는 부분에서 결과를 맞닥뜨리는 거죠. 그래서 오 번 카드는 상황을 지켜봐라, 아무것도 행동하지 마라 라는 메시지도 있고, 근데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좀 피곤하다는 거죠.
내가 지금 이 만족도도 있지만은 내가 계속 이렇게 선택사항에 딜레마 있는 거는 약간 지치고 피곤한 부분도 여기 메시지가 있죠. 그래서 이 카드에서는 건강과 관련이 있는 부분이 여기서 세 짝피로 나옵니다. 건강, 건강, 정신적인 건강, 그죠? 이 건강과 관련돼 있는 거, 이런 부분 또한 읽어내면 되겠죠. 그래서 건강에 관련돼 있는 거라면은 이 번 카드가죠. 서서히 어, 성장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서서히 빠져나오면서 건강해질 수 있는 부분도 있다라는 것을 요 일 번에서도 느낄 수 있고, 이 오 번 카이, 오 번은 지켜보라고 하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사 번과 오 번 카드에서 연결됐을 때 흐름상 이것은 분명 나쁘게 흘러가지 않, 않습니다. 왜 일 번이 이 오 번 카드를 좀 받쳐주잖아요. 예, 그래서 건강에 대한 어떤 조절 가능성 이런 부분도 여기 나오고, 오 번 카드에서도 서서히 이게 회복하고 있는 중인, 손이 지금 이렇게 뻗쳐져 있는 거는 회복하고 있는 중이라는 메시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카드를 보면 다가올 방향조차도 시심, 어, 물이 약간 좀 힘든 어떤 것들에서 서서히 빠져나온다는 거는 서서히 내가, 어, 좀 더 좋아질 것이다 라는 메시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질문은 여러 가지 질문 던지면 됩니다. 하지만 이 그림의 내용들은 알아야 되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